열왕기상 팔 장. 그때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들 즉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솔로몬 왕에게 소집하여 그들로 다윗성읍 시온에서 주의 언약궤를 가져오게 하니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명절에 솔로몬 왕에게 모였으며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왔고 또 제사장들이 궤를 메었더라. 그들이 주의 궤와 회중의 성막과 성막에 있는 모든 거룩한 기명들을 가져왔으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그것들을 가져오더라. 솔로몬 왕과 그에게 모임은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그와 함께 궤 앞에 있어 양들과 수소들로 제사를 드렸는데 그 수가 많아 말로 할 수도 셀 수도 없더라. 제사장들이 주의 언약궤를 그 자리로 들어, 들여갔으니 전의 지성소 아니요 지극히 거룩한 곳 즉 그룹들의 날개 아래로 들여갔더라. 그룹들이 궤의 자리 위로 그들의 두 날개를 폈는데 그룹들이 궤와 그 채 위를 덮었고 그들이 그 채를 뽑아내니 채의 끝이 지성소 앞 성소에서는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않으며 그 채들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있더라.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으니 그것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후에 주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거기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주의 전을 채우므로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서서 섬길 수가 없었으니 이는 주의 영광이 주의 전을 채움이더라 이었더라. 그때 솔로몬이 말하기를 주께서는 짙은 흑암 속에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셨으나 내가 실로 주께서 거하실 한 전을 지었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시도록 마련한, 마련된 처소니이다 하고 왕이 그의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축복한 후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었더라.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를 송축할지어다. 주께서 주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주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던 날부터 내가 내 이름을 들만한 집을 짓기 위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어떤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나 내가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한 집을 지으려는 것이 내 아버지의 다윗의 마음이 있었는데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지을 마음이 있으니 그 일을 네 마음에 둔 것은 잘한 일이라. 그러나 너는 그 집을 짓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지으리라 하셨느니라. 주께서 하신 그의 말씀을 이행하셨도다. 내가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보좌에 앉았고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한 집을 지었도다. 또 내가 거기에 주의 언약이 들어있는 궤를 놓을 한 자리를 마련하였으니 그 언약을 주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내셨을 때 그들과 더불어 세우신 것이라 하더라. 솔로몬이 이스라엘 온 회중의 면전에서 주의 제단 앞에 서서 하늘을 향하여 그의 양손을 펴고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이여, 주와 같은 하나님은 위로 하늘에도 없고 아래로 땅에도 없사오니 주께서는 주 앞에서 마음을 다하여 행하는 주의 종들과 더불어 언약과 자비를 지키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셨사오니 오며 또 주께서 주의 입으로 말씀하시고 그것을 주의 손으로 이루신 것이 오늘과 같나이다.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이여, 그러므로 이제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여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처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주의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이스라엘의 보좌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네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을 지키소서. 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이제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주께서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확증하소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의 수용 주를 수용할 수 없거늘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은 얼마나 못 미치겠나이까. 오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주의 종의 기도와 주의 간구를 유념하시고 주의 종이 오늘 주 앞에서 기도하는 부르짖음과 기도에 경청하소서. 주의 눈을 이 집을 향하여, 즉 주께서 내 이름이 거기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그곳을 향하여 밤낮 여시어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에 경청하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그 간구에 경청하시고 주의 처소 하늘에서 들으시며 주께서 들으실 때 용서하여 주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범죄하여 소원이 그에게 내려지고 그로 맹세케 하여 그 소원이 이 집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 이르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며 주의 종들을 심판하시되 악인은 정죄하시어 그의 행실을 그의 머리로 돌리시며 의인은 의롭다 하시어 그의 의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죄를 지음으로 적 앞에 패할 때 주께서 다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시인하고 이 전에서 주께 기도하고 간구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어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으로 그들을 다시 데려오소서. 그들이 주께 죄를 지음으로 하늘이 닫혀 비가 내리지 않고 주께서 그들에게 두통을 주실 때 만일 그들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고 주의 이름을 시인하며 그들의 죄에서 돌아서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어 그들이 가야 할 선한 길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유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주소서. 만일 그 땅에 기근이 있거나 만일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흰가루병이나 메뚜기나 또는 풀세기가 있거나 만일 그들의 적들이 그들 성읍들을 땅에서 그들을 포위하거나 무슨 역병이나 무슨 질병이 있을 때 어떤 사람 혹은 주의 온 백성이 이스라엘이 각자 자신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집을 향하여 자기 손을 펴고 어떤 기도나 간구를 드리며 주께서는 주의 처소 하늘에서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며 행하시고 각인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각인에게 그의 행위대로 갚으소서. 이는 주 곧 주만이 모든 사람의 자손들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모든 날 동안 주를 두려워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하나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나라에서 온 타국인일지라도 이는 사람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강하신 손과 주의 펴신 팔에 관하여 들을 것임이니 그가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께서는 주의 처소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 타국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다 행하소서. 그리하여 땅의 모든 백성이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는 것처럼 주의 이름을 알고 주를 두려워하게 하시고 내가 건축한 이 전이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줄 알게 하소서. 만일 주의 백성이 그들의 원수들과 싸우러 나가서 주께서 그들을 어디로 보내시든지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죄를 지음으로 이는 죄를 짓지 아니하는 사람은 없음이니 주께서 그들에게 분노하사 그들을 원수에게 넘겨주시어 그들이 멀거나 가까운 원수 땅으로 사로잡혀갔을 때 그들이 사로잡혀간 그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회개하며 그들을 사로잡아간 원수들의 땅에서 주께 간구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죄를 지었고 사악하게 행하였, 행했으며 우리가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그들을 사로잡아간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서 그들의 마음을 다하고 그들의 혼을 다하여 주께 돌이켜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그들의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내게 건축한 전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께서는 주의 처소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주께서 죄를 지은 주의 백성과 그들이 주께 범한 그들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들 앞에서 그들에게 동정을 베푸시어 그들로 그들에게 동정을 베풀게 하소서. 이는 그들이 주께서 이집트 곧 철 용광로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과 주의 유업이기 때문이오니 주의 눈을 주의 종의 간구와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의 간구에 열어주시어 그들이 주께 부르짖는 모든 일에 그들에게 경청하소서. 이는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주의 종 모세의 손을 통해 말씀하신 것 같이 주께서 땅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서 그들을 성별하시어 주의 유업이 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하늘로 그의 양손을 펴고 이 모든 기도와 간구로 주께 기도하기를 마치고 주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축복하여 말하기를 약속하신 모든 것을 따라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주를 송축할지어다. 주께서는 주의 종 모세의 손을 통해 약속하신 모, 주의 모든 선한 약속 중에서 한 말씀도 이루시지 않은 것이 없도다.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하신 것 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게 하시어 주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 조상에게 명령하신 주의 계명들과 규례들과 명령들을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며 또 내가 주 앞에 간구한 나의 이 말씀이 밤낮으로 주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있어 주의 종의 소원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소원을 필요할 때면 어느 때나 이루어 주시어 땅의 모든 백성으로 주만이 하나님이시고 그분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을 주 우리 하나님과 더불어 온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주의 규례 안에서 행하고 주의 계명들을 지킬지니라 하더라. 왕과 그와 함께한 온 이스라엘이 주 앞에 희생제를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 희생을 드렸으니 그가 주께 소 이만 이천과 양 십이만을 드렸더라. 그리하여 왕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전을 헌납하였더라. 그날 왕이 주의 전 앞에 있는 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였으니 거기서 그가 번제물과 음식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드렸음이더라. 이는 주 앞에 있는 놋제단이 번제물과 음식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수용하기에는 너무 작았기 때문이라. 솔로몬이 명절을 지킬 때 그와 함께한 온 이스라엘 곧 하맛 어귀에서부터 이집트 강에 이르는 큰 회중이 온 이스라엘 회중이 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칠 일과 칠 일 즉 십사 일을 지켰더라. 제팔 일에 그가 백성을 돌려보내니 그들이 왕을 축복하고 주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 행하신 모든 선하심으로 인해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장막으로 돌아가더라. 아멘.